투자 안 되고요. 창업 안 됩니다. 무조건 손해를 보고 가야 되는 손재, 손해, 금전이 마르는, 갇힐 수가 있어요. 진퇴양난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번 시간에 이어서 십삼 년 하반기에 좀 조심해야 되는 띠가 있나?
있죠. 올해 토끼띠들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 서른일곱 토끼띠.
서른일?
서른일곱 들고 올해 토끼띠들은 갇힐 수가 있어요. 진퇴양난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. 투자 안 되고요. 창업 안 됩니다. 그래서 손재가 따르고 금전에 무조건 손해를 보고 가야 되는 해가 들었어요.
무조건인가요?
무조건이에요. 금전은 무조건 들어오는 해가 아니고 나가는 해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신중하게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조심해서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사람하고의 대인관계들이 좀 많이 끊어질 수 있어요. 믿고 내가 얘기했던 말이 천리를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부서를 만들고 조화를 나쁘게 만들어 갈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말 조심, 행동거지 조심 해야 되는 해년인 것 같습니다. 또 닭띠 마흔세 살 변동이 많은 시기예요. 문서 같은 것도 급하게 지면 손재, 손해, 금전이 마르는 해가 들 수도 있고 빨리 뭔가를 팔아야 되거나 현차를 만들어야 되거나 그런 조화가 조금 일어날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아요. 또한 마음만 급해져요. 뭐 일을 하던 것도 마음만 급해져서 막 하려고 하다 보면 그르칠 수 있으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또한 이제 닭띠 오십다섯 오시는 네, 병원 꼭 가셔야 돼요.
오십다섯 닭띠.
오장육부에 바람이 들어 병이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작은 병을 크게 키우지 말고, 그래서 내 몸을 조금 돌봐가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돌아보는 시기. 그래서 뭐 운동 안 하시는 분들도 좀 간단하게 걷기라든지 운동을 조금 자주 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내 몸을 좀 챙겨 가셔야 되는 해가 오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돈보다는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오십오 세 닭띠 여러분들은 건강을 올해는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라.
음, 그것도 괜찮고 운동도 괜찮고.